요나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십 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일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날씨가 또 막 갑자기 많이 추워졌습니다. 어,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나서 말씀인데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이 요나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보지 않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남은 사람 이야기, 어, 이 이야기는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법합니다. 어린 시절에 읽었던 동화 피노키오에도 아주 비슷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건이 실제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일어났었다고 합니다. 십오 년간 다이버로 활동한 베테랑 다이버 레이너 쉼프 씨는 여느 날처럼 포토, 포트 엘리자베스항 근처에서 <clears throat> 동료들과 함께 평화로운 스노클링을 하면서 정어리떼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허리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앞이 깜깜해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주변에서 먹이 사냥을 하던 브라이드 고래 속으로, 그 고래 속, 고래 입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는 거죠. 이 브라이드 고래는요, 무려 십육 점 오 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거대한 고래라고 합니다. 먹이를 사냥할 때면 입을 크게 벌려서 물고기를 빨아들인다고 해요. 정어리 떼를 빨아들일 때 이 레이너 쉼프 씨도 같이 거기에 휩싸여서 빨려 들어가 버린 거죠. 다행히 먹이가 아니라고 생각한 이 브라이드 고래가 금방 뱉어냈다고 합니다. 사흘이 걸리진 않고요. 잠깐 들어갔다가 나온 사람도 이처럼 회자가 됩니다.
그만큼 이름이 알려진 예언자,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더 많이 알려졌죠. 어, 그 사람이 바로 요나입니다. 그도 그런, 그런 것처럼 이 요나 이야기는요, 재미있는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요나가 기를 쓰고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려고 하죠. 그러면서 좌충우돌하면서 자기의 뜻을 결국 이루지 못합니다. 이런 요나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희극 한 편을 읽은 것처럼 그 이야기가 쭉 펼쳐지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렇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기를 쓰면서 도망치려고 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도 발견하게 됩니다. 기를 쓰려고, 기를 쓰고 막 도망치려고 하지만 기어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삶 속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저는 성경 말씀의 배경은요, 니느웨입니다. 니느웨. 니느웨는 어디냐 하면 아시리아의 수도입니다. 이 아시리아의 수도, 아시리아는요, 기원전 이천사백오십 년부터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존재하던 제국이었습니다. 아시리아 그러니까 시리가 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북왕국 이스라엘이요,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바로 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쯤에 고대 근동의 패권을 장악한 국가가 바로 이 아시리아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기원전 육백십이 년 신흥 강대국으로 떠오른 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 아시리아 제국이 멸망을 당합니다. 이 바벨론은 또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에 남유다를 멸망시키죠. 자, 요나서가 쓰여진 시기를 우리가 예측하기로는 기원전 칠백이십 년에서 육백십이 년 사이로 추측합니다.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 무려 백팔 년 정도의 시각차가, 시기가, 시기차가 발생하죠. 어, 근데 일시적이긴 하지만 니느웨가 이 회개를 하고 멸망당하지 않았으니까 이 저작 시기를 아직 아시리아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기 전인 대략 기원전 칠백이십 년경이라고 보는 게 제 견해에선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아시리아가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때가 칠백이십이 년이니까요. 오히려 이렇게 숫자가 줄어드는 거 아시죠? 기원 전에는. 그로부터 이 년 뒤인 바로 그때 요나가 자기 민족을 멸망시킨 이 원수의 나라로 가서 회개를 촉구하는 예언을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면 또 이야기가 많이 달라지죠. 망해도 시원치 않을 판에 그 원수의 나라에 가서 회개를 촉구하고 싶었을까요?
우리나라는 축구도 지면 안 되는데, 그렇죠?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요나서 전체 줄거리를 제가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언자 요나에게 일어나서 원수의 나라, 이 수도 니느웨로 가서 회개를 촉구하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위에서 말씀드린 그 역사적으로 아시리아와 감정이 좋지 않았던 북왕국 이스라엘에 살았던 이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어디로 도망가나요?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다시스가 어디냐면요, 스페인이에요. 스페인. 그런데 요나가 탄 배가 큰 풍랑을 만나게 되죠. 결국에는 제비뽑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나가 뽑혀서 바다로 던져지죠. 그러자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키게 되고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회개하고 결국에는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해 놓습니다. 결국 다시 니느웨로 가서 회개를 촉구하라는 명령을 듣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니느웨로 간 요나는 사흘길을 걸으며 전해야 할 곳, 그러니까 사흘길을 걸어야 겨우 그 소식을 다 전해야 할 곳에서 오늘 말씀 보니까요, 하루 동안만 걸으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참 신비하죠. 그냥 삼 일 해야 되는 일을 하루에 다 그냥 후딱 끝내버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느웨의 대각성 운동이 일어납니다. 심지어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요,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들까지도 정결 예식을 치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니느웨를 심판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십니다. 자, 이 광경을 지켜본 요나가요, 화가 나서 하나님께 항의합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내가 그래서 도망친 거예요. 그들이 멸망당하지 않으니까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또 심지어 그래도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 예언하셨는데 망하겠지 하면서 언덕에 초막을 짓고 이 니느웨가 멸망하는 걸, 몰락하는 것을 지켜봅니다. 근데 그 자리에서 동풍이 불어옵니다. 이 동풍이 불어오면은 날이 더워져요. 그늘이 없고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박넝쿨을 자라게 하셔서 그늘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자 요나는 기분이 또 좋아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벌레를 보내십니다. 그늘이 되어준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하십니다. 또 뜨거운 동풍을 제대로 맞고 있는 이 요나가 뭐라고 하나님께 불평하나요? 사는 것보다 내가 죽는 것이 더 낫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수고도 하지 않고 재배하지도 않은 박넝쿨도 아꼈는데 이 성읍에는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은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한편의 희극 같은, 한편의 소설 같은 요나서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 요나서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를 깨우치시려는 하나님의 뜻 첫 번째는 부족하고 문제점이 많은 사람도 들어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요나를 보면은요, 우리가 우러러 봐야 될 구석이라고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랑 별반 다르지 않은 딱 우리와 같은 수준의 사람이죠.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가지 않고 도망쳐 버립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죽음의 고비를 넘겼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어떻게 해요? 대충 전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전하는 예언인데도 이 사람은 확신도 없습니다. 심지어 니느웨 사람들이 진짜 회개라도 할까봐 전전긍긍합니다. 또 예언한 후에는 망하겠지 하면서 그 모습을 지켜봅니다. 그러다가 자신의 바람대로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항의까지 합니다. 박넝쿨을 주시니까 그때는 기뻐하다가 그게 사라지니까 그냥 죽어버리면 좋겠다고 불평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기 생각으로 꽉 찬 요나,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 요나, 또 죽음의 고비를 넘겼으면서도 대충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는 이 요나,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서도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지를 알지 못하는 요나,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 차라리 죽고 싶다고 불평하는 요나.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죠? 어쩌면 여기 계신 분들은 그래도 나는 저 정도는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분들, 또 위로받을 수 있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요나서의 이 요나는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나의 자화상입니다. 요나서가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메시지는 우리 삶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요나의 어리석음과 반항을 재료로 일을 하셨습니다. 결국 자신의 뜻을 이루시죠. 우리가 끊임없이 요나처럼 하나님 앞에 도망치려고 하고 자기 뜻을 관철시키고자 하고 또 하나님께 화도 내고 또 불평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부족함마저 재료로 삼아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에는 결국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도망을 해봐야, 또 풍랑을 만나봐야, 사람들로 하여금 바다에 던져져 봐야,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봐야, 뜨거운 동풍에 시달려 봐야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설령 그렇게 요나처럼 도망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선한 뜻을 관철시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 일로부터 도망치지 마십시오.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방식과 또 내 방식이 충돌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요나처럼 자신의 방식을 고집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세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생각을 감히 가늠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쳤어요. 회개의 촉구도 대충 했어요. 그까이 거 대충 해가지고. 그런데도 니느웨 백성이 회개하니까 어떻게 해요? 오히려 항의하죠. 주셨던 박넝쿨이 다 말라 죽으니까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이 이후에 이 이후에 요나가 어떤 마음이 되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요나는요, 제가 생각하기에 여전히 하나님의 가르침에 잘 수긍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니느웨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심판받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들의 구원이 영구적인 것은 아니었고 일시적인 것이었죠. 결국 그로부터 한 백 년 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보면은요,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자, 뭐라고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니느웨로 가라 라는 말씀이 첫 번째가 아니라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는 다시스로 도망을 치려 했던 요나에게 다시 반복해서 명령을 내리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요나에게 맡기실 일을 요나가 감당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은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니느웨로 가라 라고 하시는 것은 이 요나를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경험이 있으시죠? 하나님께서 자꾸 우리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하나님을 떠나 살기도 하고 또 교회를 떠나려고 할 때 자꾸만 하나님이 부르시고 또 그 부담감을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런 마음이 들 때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임을 잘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요나에게 두 번째 말씀하신, 반복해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이 요나라는 사람은 기를 쓰고 하나님에게서부터 달아나려고 하지만, 그렇게 애쓰지만 결국에는 벗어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하나님께 낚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벗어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즐겨야죠. 우리의 신앙생활이 의무감으로 젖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즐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놀이라고 하면은요, 우리는 어린 시절에 하던 놀이들이나 아니면 유흥 정도를 생각을 하죠. 그러나 세상사 모든 것들이 놀이입니다. 여기 학원 놀이 하시는 분도 있고 의사 놀이 하시는 분들, 병원 놀이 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죠? 어, 다양한 놀이들을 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겨울철에 또 교회에서는요, 늘 놀이가 열렸습니다. 성탄절이다, 또 이쯤 되면 하는 문학의 밤, 이런 거 있었죠. 그러니까 예수님 놀이로 이 교회가 가득 차서 동네 사람들, 뭐 친구들 다 모여서 잔치를 벌이던 일을 저는 분명히 기억합니다. 근데 교회에 언젠가부터 이 놀이의 기쁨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신앙생활이 이 놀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 놀이도 해보고요, 그렇죠? 어, 구제 놀이도 해보고 봉사 놀이도 해보고 이렇게 놀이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놀 때, 그때 기쁨이 충만한 삶의 비밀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나서 말씀 보면은요, 일 장의 요나가 다르고 이 장의 요나가 다르고 삼 장의 요나가 다릅니다. 자, 삼 장의 요나는 일 장의 요나와는 분명히 달라진 사람입니다. 왜 그럴까요? 물고기 뱃속에서 시면을 맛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리석음이란 것은 한 번에 잘 벗겨지지 않습니다.
이 요나의 외침에 니느웨 사람들, 이 니느웨 사람들에 대한 연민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냥 대충 전했다고요. 여전히 편협한 민족주의적 감정에서 탈피하지 못했습니다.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니느웨 사람들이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자, 요나서, 요나서 말씀 보면은요, 니느웨 사람들 그리고 임금 그리고 짐승까지 굵은 베옷을 입히고 다 참회하고 나쁜 길에서 돌이키고 폭력을 그쳤기에 이제 심판을 면하게 됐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민족의 이런 총체적인 변화가 과연 가능한 것일까요? 쉽지 않죠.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 요나의 편협한 생각을 계속 고치고 계셨어요. 요나는 솔직하게 이 마음속에는 이 원수의 나라가 망하기를 바랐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그들까지도, 원수의 나라의 그들까지도 아끼지 않는, 아끼시는 분임을 계속 일깨워 주셨습니다. 여러분, 요나서 말씀이 특별한 게요, 마지막이 의문문으로 끝납니다. 마치 열린 결말처럼. 자, 요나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요나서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같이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시작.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십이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아멘. 이렇게 끝이 납니다. 새 번역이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아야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건요, 편협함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그 큰 마음에 이렇게 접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도, 여러분, 그동안 뭐 코로나다, 그리고 교회의 어려운 일들을 만나면서 우리가 물고기 뱃속 같은 시간들을 보냈죠. 뱃속, 뱃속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생각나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박노해 시인의 뱃속이 환한 사람이라는 시입니다. 제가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널 좋아하는 까닭은 눈빛이 맑아서만은 아니야. 내 뱃속에는 늘 흰 구름이 유유히 흘러가는 게 보이기 때문이야. 흰 뱃속에서 우러나온 내 생각이 참 맑아서, 내 분노가 참 순수해서, 내 생활이 참 간소해서, 욕심마저 참 아름다운 욕심이어서.
내 속에 숨은 것들이 그만 부끄러워지는 환한 뱃속이 늘 흰 구름인 사람아. 어둠으로 가득한 뱃속, 우리가 나쁘게 표현할 때 이 뱃속이라는 표현은 마음이죠. 마음. 즉 마음에서 환한 빛을 발견한 사람에게 이 우러나오는 모든 것들은 세상의 지혜로운 것들을 부끄럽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요나처럼 변하지 않는 그런 화석 같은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좀 새로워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어리석음, 또 편협함, 이기주의의 이 옛 생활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러한 소명들에 우리가 삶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나처럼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로부터 도망치려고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요나처럼, 아니 요나같이 이 모난 우리도 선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우리의 부족함을 핑계로 혹은 내 생각을 내세우지 말게 하시고 오로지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구원하시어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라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